블루팀 승리.
어, 그러니까 슬로우 걸었다잉.
슬로우 좋았다. 그거 아니었으면 반샷이었다. 칠십구 맞았는데 죽었다.
그러니까.
<laughs> 정면 클. 격자인 봐줄 수 있어 지금은.
스나 열 수도, 스나 열 수도 있겠다 이거.
어, 격자 봐줄 수 있어. 격자인까지는 보는 거죠. 환상이다. 바로 말도 없다 저거.
그러니까.
격자인.
정말 알겠는데? 아, 나 뺄게.
달방 하나.
격자인 둘.
우리 삐 죽었다.
격자인 둘.
야, 이 층 조심하. 이 층, 이 층에 삐 있고.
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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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
폭 맞나?
삐꾸 점프 사운드.
우리 B 셋이제.
어, 나 폭대기. 나 폭 하나 깠다. 박스에. 어, 이거 삐 있고.
가야 돼. 가야 돼.
아, 기다려봐.
정면은 클이거든.
뭔가 빠진 사운드 난 거. 아, 빠, 빠, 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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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
삐꾸 쓰나, 삐꾸 쓰나, 삐꾸 쓰나, 이 층.
B 간다. 나 B 간다. A 버린다.
이 층, 삐꾸 둘, 삐꾸 둘, 하나 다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삐꾸 하나 더, 삐꾸 하나 둘 더. 스나에 삐 라플에 스나까지. 아, 삐 스나 때문에.
삐꾸 바, 바, 이제 들어왔다.
아, 그니까. 삐 스나 때문에 나 이거. 아. 이때, 스나 이때. 스나 있다고.
아, 삐꾸스라 삐꾸스라. 피 팔십 삐꾸 팔십 삐꾸 이쿠 이쿠라고 다 잡았다고 라플.
라스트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야, 계속. 이거 방금 디귿자까지 갔거든, 일단은. 근데 다시 올 것 같았어, 느낌이.
아, 나 스나 잡은 줄 알았는데 라플 잡았구나 아까.
앵글 노릴 수도 있다.
어?
뭐
아,
미션 실패.
야, 삐끗까지 갔네.
레드팀 승리.
이걸 삐끗에 째고 있네. 클리어 나오는 거를.
아, 나 좀 잘했는데.
아, 나 방금 이거 스나, 아, 방금 라플 둘에 스나 같이 와가지고.
네, 스나 바니 캐릭터.
음.
게임.
우리 팀, 우리 팀 잠수요.
그러면 한다, 그냥 이거 계속.
정면 열었거든.
빵떡이 잠수요.
아, 나 바로.
병주 일단 저 A에 왔어.
야, 에이, 존나 조용한데? 홀고인가?
어, 내가 B 갈게 이거. 그냥.
알았어. 이거 바닥 보고 있지, 일단.
어, 내 바닥으로 볼게.
음.
아, 정면 스나. 정면 스나에서 개구리 혼자.
이거 혼자.
나 이거 정면 못 본다, 이거.
쇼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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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디.
야, 쇼딩 뭐야? 쇼딩 뭐야? 아, 우리, 우리 체인지 할 때 왔나 보다. 머리필. 아, 머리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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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필.
삐롱클 삐롱.
피 사십? 야, 아니야. 야, 하나 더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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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어, 그 머리.
쓸강도 필, 쓸강도 필, 쓸강 둘, 쓸강 둘, 쓸강 둘.
아, 그래,
흥로 사 번 필, 어 사 번 피 십, 사 번 피 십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설대스나, 설대스나.
와, 저 아까 설대 위에 있어.
사 번 필이야 일 등 라플. 설대스나 했어.
미션 실패.
우리 딱 체인지 할 때 입맛 들어왔나 보다, 쇼.
레드팀 승리.
아, 타이밍 봐라.
타이밍 봐라. 아.
아, 야, 얘네 못하는데.
아, 맞아. 그래서 오케이.
삐까잖아.
들켰나?
어, 컷, 컷, 컷
나 머리폭 낚시. 아, 머리폭
이러면 야, 이러면 쇼답스 나올 수도 있거든.
삐까는 걸렸어.
짧게 볼게 이거. 스나 짧게 오면 바로 해줘다 이거.
정면 라플.
나 빠질게.
정면 라플.
음. 우리 삐스 우리 우리 삐스 걸려서 그래.
와리스나 같은데? 와리스나 같아.
쇼답스 올 때 됐는데.
피스 있다고?
와리 폭 맞은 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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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 없어.
나 사기스나다 너.
쇼답. 쇼딩포.
조용하다.
에이 올 것 같은데.
어, A일 것 같아.
쇼답 다운. 어 뭐야?
스나 다운이래.
갑자기 사라졌네.
지금 세호야 뭐 퓨처씨야.
세호.
피고.
박스 아니야?
피고 하나, 피고 라플. 나 걸렸거든.
와리 하나.
야 대학 저, 대학 조용하다. 대학 조용해. 대학 조용해 일단.
와리 다운.
그리고 피고도 있었다.
격자 필 다운.
얘가 피고였던 애인데 어디가 아직 안, 보, 안 보여. 폭도 안 썼어.
홀 먹어볼게. 홀 왔다 홀 왔다. 아 쏘리. 아 타이밍 봐. 야 매- 매방 낚시 해봐. 그래서 모를걸?
아.
어, 나 몇 박.
야 이거 무조건 뛴다니까. 나이스.
야, 이제 조졌다. 세호 이제 롤 시작해서 못 산다는데.
응. 아 그래 쏙 그렇게 해야지 뭐. 최대한 여기서 막아야 돼.
아니 아니 안 왔어.
아?
안 왔어.
아?
꼼꼼해 놨네.
좋됐다 이거. 어떡하지?
정면 클.
이거 야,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?
격자 반샷. 흑로 오 번 반샷 오 번. 저거 흑인캐야.
포즈 어떻게 봐야 돼?
흑인캐 반샷이야.
아, 숏 봐야 되지 이거 그래도.
음.
오픈해서 봐봐 그냥. 일 쳐다봐 있다.
어 뭐야 왔다. 우리 숏 왔어.
정면 좀, 좀 반샷 다운 반샷 다운 정면 있다. 정면 클 정면 클.
삐꾸, 삐.
점프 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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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하긴. 아니 들어온 건 없다.
아 하나야 일단은 점프 사운드. 와리스나 와리스.
격자 격자.
아 와리 라플이다.
격자 스나였어.
어 와리 라플.
삐꾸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삐꾸 스나 라플 같이 오는 거 조심해 현서가.
음 격자 스나였으니까 이 층 스나 조심 이거 그리고.
음. 아니 달방으로 해갖고 같이 올 수도 있다.
나 에, 에, 삼 밀리미터거든. 격자 이는 몰라 못 봐줘. 어, 우리 셔도 왔다.
음.
삑, 삑, 삑.
삐꾸?
라플, 삐꾸, 라플.
하나 더 있네. 아 삐꾸인!
와리 필.
삐꾸인! 현서가 삐꾸인!
아, 일기, 일기, 일기.
어디야?
격자 스나다.
라스트 이기 라스트 이기.
어 뭐야? 자꾸 사라지노 애들이. 다 박아놓으면.
아, 나 열심히 하고 있거든. 확실히 이겨보자.
그래. 정말 한번 할까?
영수 나 던지는 거 아니지?
아야 나도 지금 다 받고 있어 애들. 근데 막발에 자꾸 없어져 애들이.
<laughs>
좀 열어볼게 이거.
정면.
정필!
아니 바닥 아 바닥 쪽 바닥.
정면 반샷.
아야 아이 야 형, 아, 방금 흑인캐 필인데?
아, 롱포.
번호를 모르겠다.
아, 야, 쇼딘 몰라, 쇼딘 몰라, 이거.
잠깐만.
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소리 없어? 어.
아, 아, 호르 셋.
정면 삼박스나.
잠깐 A 보고 올게.
어디에요?
나가지 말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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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호, 호르 셋, 호르 셋.
삼박스나, 삼박스나.
야, 오니까 하나 필 있어.
아, 확인.
이거 정면 열 거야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
필짜리가.
흑인 캐.
어. 세, 세대, 나 세대 박았다.
왼벽, 걔 흑인. 하나 붙었을 것 같은데. 나 삼 밀리미터야.
나 쇼 보고 있어. 나 쇼 보고 있어.
삼 밀리미터, 삼박스나, 삼박스나.
필짜리에 던질 걸 이거.
나 삼 밀리미터 고정이야.
음. 쇼다 볼 수도 있겠네.
어, 나올 수도 있겠다. 스나 좀 해가지고 내가 살이 안전하게 할게.
와리 칼체킹.
필짜리가 어디 갈지 모르겠다. 스나 도와줄 것 같기도 하고.
스나 왼벽, 스나 왼벽. 왼벽인 것 같아.
저 왼벽?
어, 몰라, 어딘지 몰라, 확실히는.
확인. 스나 저 라플 떴다.
그러면, 그러면 왼벽, 왼벽. 필 살아있어, 아직. 빼도 돼.
기억자. 아, 아 필짜리 비있고
야,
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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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니면 기억자, 기억자, 기억자. 피, 아, 피 백에
기억자까지 갔네.
뭐야, 뭐야, 니자, 니자. 아, 니자 뭐야.
진짜 뭐야?
어, 뭐야, 이거.
어디로 왔어?
모르지, 나 계속 정면 열고 있었는데.
왼벽 낚시였나?
왼벽, 어, 뭐, 먹힌 거 아니었나? 설대.
현세 어딘데?
니은자, 니은자, 니은자의 설대, 니은자의 설대, 니은자의 컨디, 니은자의 컨사이, 컨사이 필, 컨사이 필, 얘.
아, 쇼딘.
피 십. 자리에 옮긴 거 조심.
어, 머리 조심해야 돼. 머리 낚시.
어, 쓰리깡이나 이런 거 조심. 어.
잘 봤나?
설한다.
머리 낚시인가?
설한다 설한다.
아, 지금 소리를 해? 어? 걔도 일부러 기다린 거지.
나이스. 아, 어, 니은자 저거 뭐야?
나이스. 야, 얘 왼벽 낚시였나? 이거 그 체크 할라 할 때 기억자한테 죽었거든.
아, 그거 왼벽 낚시였겠다.
음. 그거밖에 없는데. 왜냐면 내가 홀까지 나갔는데 거의.
피스 나갈게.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정면 계속 열고 있었는데.
마, 나, 나 두 마리 잡고.
피스나다, 피스나.
패스나?
어, 나 피스나. 나 내가 피스나라고.
확인, 확인.
난간 하나.
아, 이거 A 정면 열겠다 이러면.
피크 다운에 난간 탔었다.
수조. 현선아, 현선아 B 쪽 왔다 잠깐.
음.
아니야 아니야 A가 A가 A.
피크 다운에 난간 탔었다. 나 계속 B도 보는 중 비롱.
아, A 정 이거 쇼다 오는 거 조심해봐 현석아.
어, 패스, 패스 하나.
패스, 패스.
패스? 패스?
응. 또 앞에 하나. 패스 다시 들어왔어. 지금
아 이쪽 버린다. 나 이쪽 버린다.
어, 어, 어.
현석아 쇼이 조심해봐.
이쪽 빨리 봐, 이쪽 빨리 봐.
라플 개핀데? 다운인가?
머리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다시 나 다, 다시 이 층 간다.
스나도 한 두 대 박았는데, 쇼딩클. 패스 몰라.
다시 이 층 간다.
와리 폭 맞은 거 없고. 나 사기 쓰나?
어,
나
흑인 캐릭터 개피야.
정면, 정면 쓰나, 정면 쓰나, 정면 쓰나.
안 싸워줘도 돼. 안 싸워줘도 돼.
피오십, 스나 피오십.
어.
안 싸워줘도 돼. 나 사기 쓰나?
나 A 온 바로 A 간다.
어, 이거 A 올려고 했었어.
나 일벽 쓰나 지금.
나 일 밀리미터 현서가. 쇼도폰 해도 돼?
A 갈 것 같기도 하고.
응. 나 일 밀리미터.
너무 천천히 한다 얘네.
아 와리사. 오 씨발 뭐야?
피 몇이야?
육십오.
와리스나?
어.
정면 클인데? 정면 클이다. B 조심해.
아, 어, 나 삼 밀리미터 먹고 있어. 삼 밀리미터.
어.
나 이 층 갈게.
나 사기인데.
정면 클, 정면 클.
이거 다시 A로 돌린 거 조심. 다시 A로 돌린 거 같은데 나는.
A 갈까?
아, M 찍고 있어, 삼 밀리미터. 아, 삼 밀리미터.
상식 봐봐. B 구스나.
아니야, B야, 이거 B야.
B 구스나. B 구스나.
B 와봐, B 와봐. A 버려.
B
A 버리라고?
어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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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라플 반샷. B 구스나 다운. 라플 다운.
A 버리는 거 맞나, 이거?
B 구.
삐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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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거.
인.
일기 전날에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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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 하나 몰라 하나 몰라.
하단은?
일기, 일기 피오십.
야, B, 아, 예. 일 문, 일 문, 일 문, 일 문, 일 문, 일 문. 일 문부터, 일 문부터.
인 다운.
일 번 다운. 라스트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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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일기 피오십, 피오십.
시간 없어 시간 없어. 좀 천천히 해도 돼.
살아야겠다.
와, 나 개 잘했다.
아, 진짜.
하나 다 잘랐는데. 아, 근데 왜 이리 반샷 뜨지? 이거.
나 방금 B 가다가 네가 두 마리 잡아서 다 A로 갔다?
음.
그 타이밍에 머리까지 왔어.
어, 얘네랑 나 얘네 반샷이 너무 많이 떠.
나 타이밍 왜 이렇게 안 맞냐, 얘네.
바닥 이거 반샷 안 떴으면 세 마리 다 잡았는데 한 마리 반샷 뜬 거 다시 잡는다고.
아, 그래도 삼 밀리미터 찍고 있는 거 좋았지? 정면.
음, 괜찮았다. 괜찮아, 클.
아, 그래? 오박 볼게.
아, 이거 나 좀 떼다 갈게.
어.
어. 저기 좀 먹어줘 그냥.
그리고 우리 아까 일하주고 끝났다? 달방클. 달방클이야, 일단. 관계 몰라.
반개클.
이거 와리포 오는 거 조심.
내가 이거 스나 스나 계속 안 싸워줬거든. 삐 난간 전난 택 전난 타카 너는 낙하. 스나 안 싸워줘가지고 스나도 저 안 싸워줄 거야.
응, 응. 확인.
전난 낙하했거든 하나. 일단 와리 열어줄까?
어.
응.
아, 나 바닥 갈까?
폭은 안 빠졌지.
어.
와리 쌍둥이. 와 타이밍 봐. 어 와리 쌍둥이.
와리 쌍둥이? 해서 와리 쌍둥이야, 또 쌍둥이. 나이스. 야, 이거 와리,
쇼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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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야 돼. 쌍둥이.
현서가 이거 애길 조심해봐. 와리 쌍둥이였대.
와리 빠졌어.
달방
쌍둥이 빠졌어. 쌍둥이 빠졌어.
야, 내 전난포 까줄까, 이거? 현서가? 들어와 볼래?
전난은 없을 것 같은데.
일기?
나 와리 올라왔다.
일기 아니면
전난, 전난까지는 안 보여.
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. 너네 할
전난까지 안 보여.
까봐, 까봐, 까봐.
때 내가 이 층 같이 해줄게.
하나, 둘, 셋.
앵글 앵글
나이스. 관계 클.
이 차 다운 다운.
현서 바로 서려봐.
바로 설해봐.
나 뒤로 뺀다.
나 개급 봐줄게. 개급 봐줄게.
야, 이거 스나 살아있어서 현서가. 디귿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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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
나 개급 보는 중.
바닥 안 보여.
필, 오 번 필. 흑로 오 번 필.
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 번 오 번 일 번 오 번 개끝.
현서 거기 있을래?
나이스.
다운, 다운, 다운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을 거야 현동.
아, 스나야, 스나야, 스나야.
얘 스나야, 얘 스나야.
나 안 가.
어 스나 A였어. 컨디였어 얘.
피오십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.
야, 맞아, 맞아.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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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
확인.
이 층 이 층 나이스.
나이스, 잘 뚫었다. 앵글이었나?
음.
어 근데 이, 이 시원하게 잘 뚫었다.
나이스. 나이스. 일라만 따면 이길 것 같은데?
정면 바로 열게. 정면 바로 열게. 정면 열고 그냥 쇼딩 가자. 정면 열고 쇼딩 가자.
스나 따면
내가 짤폭 까줄 테니까 쇼딩폭 까고 이턴이 바로 쏠게 봐. 정면 클.
끝나. 오케이?
정면 쓰라 정면 쓰라.
벌써!
쓰라다 쓰라다 쓰라다.
스나 필! 스나 필!
나다 나 나 밀어 쭉쭉 밀어봐.
셀 깡다.
아, 어디야? 나이스. 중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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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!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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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 기억자 보는 중. 기억자 다운.
아, 좋다. 나이스. 끝. 게임 끝. 시원하노?
잘 가요.
시원하노?
야 병주 나 아직 쓰나 안 죽었대 보급은.
야, 그래도 나 스나 많이 때리고 갔다. 셔틀 갈 때.
나 그거 칙칙하게 뽑았다 그래도.
나 존나 때렸어. 갑자기 나오길래 점프하면서 나오대.
아 근데 기억자 좀 뻔했다 씨 새끼.
인정.
뭐 끝이가 한 번만 더 할까?
그치?
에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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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보 한 판 하자.
아, 빡세다, 근데.
아 씨.
근데 쟤네들이 그나마 별로 못했는데 우리가 블루 때 뭔가 이상해, 처음에.
어.
맞지?
그니까 아니.